아우, 이제 좀 살겠네. 날이 추워졌어요. 안녕하세요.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. 아이고야. 그래서 차 마시긴 좋은데, 아유, 이제 환절기쯤 되니까 이제 여름 내 쌓였던 냉기들 내뿜으시는 분들이 좀 많죠. 그래서 지하철 탔더니 막 숨 턱 막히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서 건강 관리를 안 하시고 그렇게 사시면은 참 문제입니다. 운동하고 좋은 거 먹고도 좋은데 몸에 독기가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어쨌든 간에 그 내연기관이라고 생각하면 배기가스가 나오잖아요. 그걸 몸속에 담고 다니시면은 안 되고 그 배기가스가 좀 덜 나오는 음식들을 드시고 그리고 그때그때 빼셔야 되는데 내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환절기 때 그냥 돌아다니면서 품고 다니니까 헉헉거립니다. 헉헉거려. 가끔마다 뭐 이상한 냄새가 나서 뭐 그런 것일 수도 있는데 숨이 안 쉬어지시는 분들이 계시죠. 옆에 있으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근데 환절기라. 그래서 조금 참 대중교통 이용하고 다니면 편한데 돈도 적게 들고 차 몰고 다니는 게 더 비싸죠. 차 유지비가 꽤 드니까. 그리고 좀 편한데 대중교통은 어쨌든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운동도 되고 또 그냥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래서 타고 다니는데 좀 힘드네요. 요즘은 중고차라도 하나 사야 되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. 차 몰고 다니면 확실히 운동을 덜해요. 이게 알게 모르게 지하철 환승하고 뭐 버스 기다리고 그러면서 힘은 들지만 그때그때 운동이 되기 때문에 근력이라든가 그런 거 유지하는 데 좀 도움이 돼서 도움을 많이 얻는다고 생각이 드는데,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가슴이 너무 답답한 느낌이 있어서 좀 좋은 차 골랐습니다. 뭐 노차들, 나이 든 차들은 다 좋은데 좀 비교적 나이가 젊은, 그래도 20년이 넘었지만 그런 차 가운데 좀 기운자한 차 하려다 보니까 이제 우리 영무지구에서 차님 따서 만든 교목노수원차 고르게 됐는데 확실히 좀 콧물 나오던 것도 좀 가라앉는 것 같고, 가서 막막한 것도 좀 진정이 되는 것 같고요. 가슴이 막히면 좀 굉장히 답답하게 느껴지는데 그게 좀 풀리거든요. 이렇게 가슴이 답답할 때 뭘 드시면, 그러니까는 음식을 드시면 그 답답함이 사라집니다. 기운 흐름이, 그러니까 내가 답답함이 느껴지는 거는 기운 흐름이 막힌다는 그 느낌을 생길 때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음식을 넣으면 기운 흐름이 일시 중단이 되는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하여튼 뭐 식사하는데, 그러니까 소화시키는데 다 에너지가 글로 가서 그 정상적인 몸에서의 기운 흐름이 일부 소화기로 다 집중되면서 차단이 돼서 그런 건지 그 답답함이 좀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꾸 뭔가 스트레스 받으면 뭘 먹게 되죠. 그러면 이제 몸은 축나죠. 그럴 때 차를 마시면 먹는 것과는 달라요. 확실히 기운이 제대로 돌면서 좀 막힌 데도 좀 뻥 뚫어주고, 그래서 훨씬 더 몸에 긍정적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. 답답한 일 있으실수록 차를 좀 드시라, 그런 말씀입니다. 이건 이제 노수차들이 참 영무지구 차들 하면은 이제 오래된 차밭이 있는 곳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밭이 좋아야 되고, 그러면은 영무에도 이제 화사동이니 뭐 고산 지역이니 해서 몇 군데 이제 그 넓은 의미의 영무가 아니라 좁은 의미의 영무에서도 한 마을이 세 곳 정도가 제 기억에 떠오르는데 더 있겠죠. 근데 이제 마흑, 고산, 화사동. 그런데 화사동 차들은 사실 너무 이제 뭐 차밭이 그렇게 많은 지역이 아니어서 좁은 지역을 이제 화사동이라고 그래서 거기 있는 차들은 뭐 구하기 쉽지 않고요. 구한다 한들 가격이 비싸거나 아니면 차밭이 좀 망가졌거나, 이제 너무 차밭이 좋다 보니까 좀 예전에 좀 남벌을 좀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화사동 차들은 그렇게 많이 취급을 안 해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릅니다. 근데 그 들리는 얘기가 그렇다는 거고요. 고산 차들이 참 좋은데 제가 영무 고산 청병에 있어서 그 차를 좀 먹었는데 약간 이게 고산에서 벗어난 지역 같다고 하는 얘기도 좀 있어서 좀 애매모호합니다. 근데 교목 노수원차 영무에서 특별하게 어느 지역이라고 그거는 없는데, 또 화사동 차는 아닐 테고 마흑에 이런 노수 지역이 있나 싶거든요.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게 이 정도면 고산에 가까운, 그래서 우리 영무 독대수가 아니고 어디가 있냐 이름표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하여튼 그 지역 차 같은 느낌이 좀 있어서 이제 기대를 하고 있고요. 아직 20년 조금 넘은 거니까 좀만 더 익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올여름이 굉장히 화끈했잖아요, 날씨가. 그래서 그런지 차가 많이 익었네요. 이걸 난향이라고 해야 되나? 연향이라고 해야 되나? 굉장히 화사한 맛있는 향이 이제 올라오고, 기운이야 뭐 이름만으로도 교목인데다가 노수인데다가 그러니까 뭐 워낙 좋은 거고. 그러니까 이제 콧물도 좀씩 났는데 그것도 좀 말려주고 열감이 좋다는 거죠. 이제 영무지구차니까 당연히 속은 편할 테고. 이제 기납이 노수차들이 되게 좀, 기납이 강하더라고요. 그런 것들은 이제 찻잎이 좀 실하면 세게 눌러야지 이게 푸석푸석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 가운데 갈수록 좀 더 강하게 눌려져 있죠. 왜냐면 조그만 찻잎들이 가장자리하고 앞면들을 좀 차지하게 되고, 좀 큰 찻잎들이 뒷면하고 가운데를 좀 차지하게 되고 그러거든요. 그 병차 면에서는. 그래서 굉장히 화사하네요. 진짜 오늘 가을이 되니까 이제, 그리고 어제도 쉬고 내일도 쉬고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셔서 그랬겠지만 이제 화장을 예쁘게 하신 분들이 많은데, 그 인공적으로 나온 그 화장품 향이 좀 굉장히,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죄송스럽긴 한데 좀 불쾌해요, 사실은. <laughs> 자극적인데 그 자극적인 게 이렇게 막 아름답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공격적이고 뭔가 이렇게 거슬리는 게 있어가지고 그 냄새가 갑자기 코로 싹 밀려 들어올 때 헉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이 이제 영무 교목노수홍차 마시면서 화장품 향이 이렇게 났어. 얼마나 절로 그냥 다 그냥 예뻐 보일 텐데 라는 생각이, 남자 화장품 여자 화장품 상관없이 다 정말 화사한 향입니다. 정말 향이 좋네요. 그냥 코 안에서 그냥 그 향이 진동을 하는데, 좀 연하게 먹었거든요. 한 200cc니까 5g 정도 넣어야 되는 건데 한 2g 정도 넣었어요. 근데 차도 잘 우려지고 상대적으로 아직은 차가 좀 어린 느낌이 있는 거예요. 20년 넘었지만. 그래서 단침이 나오는 게 단맛에 반응하는 침이 아니라 좀 신맛에 반응하는 침이 좀 나오는 거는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뭐랄까 좀 기운을 좀 쌩쌩하게 만들어주는, 환절기 때 간이 좀 힘들어질 텐데 좀 쓰고 쉬고 하는 것들이 좀 이런 간 쪽에 좀 도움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가을 햇볕을 많이 쐬고 돌아다녀서 그런 건지 얼굴이 좀 푸석푸석해 보이는데 로션 좀 두껍게 발라야 되는 시기가 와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피부가 푸석푸석해요. 건조하니까 뭐 당연히 로션 안 바르고 다녔으니까 연내 그래서 그런 것 같긴 한데 간이 좀 올가을에 좀 무리가 되는 시기인 것 같다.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. 어쨌든 에어컨 바람 많이 쐈죠. 지하철 타면 뭐 엄청나게 에어컨 쐬니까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나 싶기도 하고. 아, 정말 향이 좋네. 참 무슨 향이라고 말을 못하겠네 이게. 그게 참 안 좋구만. 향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없다 보니. 콧물 자국 나는 걸 뭐라고 하지? 알레르기, 비염. 맛은 정말 편안하긴 하네요. 근데 영지구차라.
평온한 느낌, 이렇게 막 아름다운 풍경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냥 넓은 평행지대 있잖아요. 햇볕 좀 따뜻하게 해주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끝없이 펼쳐져 있는 평원에서 느껴지는 어떤 한적한 평온함? 그런 게 좀 느껴지는 차네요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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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다 어머나. 아이고야, 간만에 그냥 물이 넘쳤네. <laughs> 너무 편하고 좋으니까 이거 차 마시면서 아 좋다 좋다 그러고 있다 보니 물 넘치는지도 모르고. <laughs> 그렇습니다. 정말 향수 같고요. 아, 이게 좀 콧물 났었는데 좀 쌀쌀하니까 콧물이 좀씩 나잖아요. 코맹맹이 소리 하게 되고. 마스크 쓰고 다니면 좀 도움이 될 텐데 잘 안 쓰고 다니신 분들 같으면 이 차 드시면 바로 콧물 잡힐 것 같고요. 참 굉장히 평온함을 주는 보이차입니다. 편안한 보이차. 그냥 몸속에 있는 기운 흐름이 아주 그냥 참기름 바른 것처럼 싹 편안하게 매끈매끈 잘 도는 듯한 느낌. 걸리는 게 하나도 없는 그런 느낌. 그런 느낌을 주는 보이차네요. 하여튼 차 좋습니다. 역시 차는 자꾸 먹으면서 이 평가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 차의 장점들 이렇게 느끼는 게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먹으면서 그냥 아이고 차다 그러면서 먹는 것보다 감탄하면서 먹으면 아, 이 차의 진가를 좀씩 더 잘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자, 내일은 다들 쉬시죠? 정식 휴일이니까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날이 너무 좋다고 밖에 너무 돌아다니지 마시고 이렇게 좀 날 좋을 때 편안하게 앉으셔서 차와 함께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고맙습니다.